자, 십일 단계. 자, 십일 단계는 자, 유니버설 타입이 유리하다. 자, 여기서 클레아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왜냐면 클레아가 더 올라가면은, 예, 잡기 어려워져요. 쓸모가 없어져. 그러니까 저단계에서 써야 됩니다. 저단계. 다단계가 아니라 저단계. 낮은 단계에서 클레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이 그때인 것 같아요. 자, 저단계에서 클레아, 유니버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음, 누구를, 쓰레기를 누구를 넣지? 어, 이 중에서 그나마 쓰레기가, 이 중에서 그나마 쓰레기가 없어요. 누구를 해야 되지? 자, 화이트 타이거로 할게요. 화이트 타이거도, 음, 쓰이기는 하지만 이 중에서는 버릴 만한 카드가 그 애밖에 없습니다. 어어, 티어 쓰리를 넣을 걸 그랬네. 자, 어쨌든 가봅시다. 자, 아, 얘는, 얘도, 얘는 딜이 너무 약해서, 자, 클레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클레아로. 이렇게, 얘네는 이렇게 모아서 때려야 돼요. 모아서. 아구창도 이렇게 날려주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아구창 때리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시간을 버는 겁니다. 아구창을 때리면서 제가 정신 못 차리게 해서, 예, 쿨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조금 시간을 벌어주는 거예요. 아구창 때려주는 게. 예, 정신 못 차리게 해야 돼요. 자, 토르 죽으면 클리어로 할게요. 이리 와봐. 자, 이렇게 침묵을 시켜주는 거죠. 소환하고 스킬 써주고, 또 장판 깔고, 또 때려주고, 장판 깔고, 장판을 지속적으로 깔아줘서 스킬을 못 쓰게 하는 겁니다. 저 안에 들어오면은 침묵입니다. 침묵. 스킬을 못 써요. 자, 이렇게 클레아로, 언제 너는 클레 십이 단계.
자, 십이 단계는 자, 우리 라이노로 할게요. 라이노. 자, 라이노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슈렉인데 슈렉이를 누구를 해야 하나, 그것이 문제로다. 자, 보스 모드니까 티어 쓰리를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무난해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단계가 올라갈수록 걱정이네요, 진짜. 자, 라이노도 이 얘네들을 잡을 때는 좋아요. 디스트로이어 잡을 때는 라이노로도 충분히, 어, 잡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스킬이 딱 이 디스트로이어 잡기 좋은 스킬이에요. 이렇게 딱 라이노 혼자서 가능하다는 사실. 자, 이렇게 또 클리어. 자, 십삼 단계. 자, 저는 돈이 좋기 때문에 지금 돈이 많이 부족해요. 나중에 이제, 어, 둠도 키워야 되고 빅토리우스도 키워야 되는데 지금 골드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골드 위주로 지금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티어 쓰리 두 명 또 넣고요. 전기 속성이 아닌 영웅. 자, 하이페리온으로 써도 되고요. 아, 여기서 얘를 쓰기에는 무리인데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스킬이 거지라서 비전이, 음, 한 명만 넣고 한 명을, 어, 만약을 대비해서 한 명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누구를 넣을까? 음, 전기 속성이 아닌, 음, 스피드로 한 명을 넣을까요? 스피드? 아니야, 스피드, 어, 스피드 넣어도 되겠네요. 자, 얘로 할까? 자, 문나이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문나이트가 문나이트가 예, 단계가 올라가면은 또 쓸모가 없어져요. 그래서, 어, 더 올라가기 전에 써버리겠습니다. 우리 민나이, 문나이트가 또 한때는 또, 어, 정말 인기가 좋았던 그런 영웅 중에 한 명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언제부턴가 사라져버렸어요. 한때는 좀비로 이름을 날렸던 문나이트였는데, 자, 이렇게 섀도우랜드의 가장 큰 좋은 방법은, 어, 이렇게 적을 이렇게 모아서 같이 후들겨 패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는 겁니다. 같이 때려주는 방법. 그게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입니다. 문나이트 혼자서도 되는구나. 자, 이렇게 문나이트로 클리어 했습니다. 어차피 비전은, 아, 비전이 없어요. 예, 비전이 없기 때문에 쟤는 그냥 버리는 카드입니다. 자, 십사 단계. 자, 드디어 올 것이 왔네요. 자, 골드를 수급하기 위한 이제 난투 모드로 들어왔는데, 거미들이에요, 거미들. 이 거미들을 잡으려면, 자, 좀 어려운데, 컴뱃 조건을 컴뱃으로 잡아야 되는데, 일단 회피를 잘하기 때문에 리더는 회피 무시를 넣어야 돼요. 이렇게. 자, 불스아이죠. 불스아이. 유니폼을 입은 불스아이인데, 어, 유니폼을 벗겨도 입히지 않아도 리더 효과는 똑같습니다. 대상의 회피율 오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 그리고 이제, 음, 컴뱃 타입 중에서 이 거미들을 잡을 만한, 어, 영웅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자, 예, 음, 그루트 넣을까요? 그루트. 자, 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될까? 누구를 써야 되나? 정말 이게 영웅 고르는 게, 자, 제가 지금 아무 말도 안 한 거는 영웅 이름을 까먹었어요. <laughs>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요 두 명이. 자, 일단은 회피 무시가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거미들 아무리 회피를 잘한다 하더라도 예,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쉽게 거미들을 요리를 하고 있는 모습. 자, 아주 어려움 없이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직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자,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 십오 단계 십오 층이죠. 십오 층 엔트리 모드. 자, 여기는 누구로 할까요? 일단 영웅 조건. 아라크나이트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어, 티어 투는 만들었는데 특수 장비를 세팅을 안 한 상태예요. 지금, 어, 영웅이 하도 많다 보니까, 음, 제가 아직 세팅할 여유가 안 돼서 못했습니다. 자, 지금 나머지 두 명이 요 한 팀을 또 세팅을 해야 되는데, 와, 세팅을 할 영웅이 없는데 어쩌지? 음, 세팅할 영웅이 없는데 이거 세팅을 해야 하니까 더 난감하네요, 이거. 음, 이거 다 나중에 쓰일만한 애들이라서 아까운데. 자, 그나마 조금 슈레기 같은 애들만 골라서 해봅니다. 아, 얘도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러다 진짜 삼십 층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중간에 아, 막 클리어 못 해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십오 단계입니다. 십오 단계 아라크나이트로 도전을 합니다. 아라크나이트. 아라크나이트의 이 거미, 거미줄 공격은 정말, 야, 이 거미들 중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음, 정말로 이 딜도 좋고, 어, 아주 스킬이 정말 좋아요. 야, 뭐 그냥 막 가지고 노는구만 그냥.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까지 전부 다 티어 투 영웅으로만, 어, 선택을 해서 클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오 단계도 아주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